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6월 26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26장 1절에서 32절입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므셀레먀의 아들들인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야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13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먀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못이라. 이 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26장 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보이는 자리, 주목받는 역할에 큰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SNS를 통해 끊임없이 누군가의 주목을 받고자 하고 인정받기 위한 삶에 몰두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충실히 섬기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눈은 머물러 있고 하나님의 영광은 여전히 드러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본문은 한눈에 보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이름, 족보, 직분이 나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안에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구성되고 어떤 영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겼는지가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회복하기 원합니다.
1절에서 19절은 문지기의 사명입니다. 1절부터 19절은 레위인 가운데 문지기로 세워진 자들을 나열합니다. 고라 자손과 므라리 자손 등이 언급되며 각 사람은 성전 문을 맡아 출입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가문은 고라 사람들의 반으로 고라 사람은 레위 아들 중에서 고핫 후손들입니다. 1절에서 고라 사람의 대표로 아삽 가문 고레스 아들 므셀레먀를 대표로 소개합니다. 4절에서 8절은 그 다음 대표적 문지기인 가문인 오베데돔의 후손에 대한 명단입니다. 오베데돔의 아들은 8명이 소개되는데 역대기 저자는 이렇게 많은 자손을 얻은 것이 하나님의 축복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역대상 13장 14절에 하나님께서 오베데돔의 집을 축복하셨다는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알리기 위해 기록한 것입니다. 오베데돔의 사람들은 용사, 직무를 잘하는 자, 능력 있는 자라는 수식어를 사용하여 이들이 매우 유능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베데돔 가문이 비록 다윗왕 시절 문지기를 한 전통 있는 가문이지만 레위 가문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는 문지기 가문이 레위인인지 아닌지가 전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역대기 저자는 성전과 관련된 봉사를 하는 모든 사람들은 가능하면 레위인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역사서보다 레위인의 족보가 자세하고 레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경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오베데돔은 레위인 가문으로 편입될 수 없기에 오베데돔 가문의 탁월한 능력과 하나님의 축복을 강조함으로써 오베데돔 가문이 레위인은 아니지만 문지기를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굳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문지기 가문은 레위인의 아들 므라리 자손인 호사 가문으로 이들은 레위인입니다. 호사는 역대상 16장 38절에서 다윗이 오베데돔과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과 함께 문지기로 세운 인물입니다. 므라리 가문 지도자는 시므리로 그는 장남이 아니었지만 아버지 호사가 그를 가문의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아마도 그가 형제들 중에서 가장 유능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사명을 감당할 때 명분이나 관습보다는 가장 잘하시는 사람을 세운 것입니다. 무엇보다 문지기는 단순한 출입 관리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소의 거룩함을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출입하는 사람들을 구별하여 거룩한 장소로 접근을 관리하는 것은 매우 영적인 사역입니다. 6절에 등장하는 스마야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사람으로 자녀들이 리더가 되는 축복을 받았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영적인 충실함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중요한 원리임을 또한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더 위대한 자리, 더 영향력 있는 사역을 갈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전 문을 지키는 자도 기억하십니다. 그들은 경계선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는 파수꾼들입니다. 오늘날 우리 또한 교회와 세상이 맞닿는 삶의 일터에서 하나님 나라를 지켜가는 거룩한 파수꾼들입니다. 남들이 인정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의 그 분투와 자리 지킴을 기억하시고 응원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20절에서 28절로 재무관리 사명을 말합니다. 20절에서 28절에서는 하나님의 전의 제물, 성별된 물건, 전리품 등을 맡은 자를 소개합니다. 이들은 다윗과 다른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드린 물품들을 관리했습니다. 20절에서는 성전 창고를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으로 나눴습니다. 성전 곳간은 성전 기구들과 제사에 사용되는 각종 물품들을 보관하는 곳입니다. 성물 곳간은 사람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린 성물들을 보관하는 곳이며, 대표적 성물은 군대 지휘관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가져온 전리품을 구별하여 드린 것입니다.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은 사람은 레위인으로 게르손의 후손인 라단 가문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손자이자 모세의 아들인 게르솜의 후손 스부엘은 곳간 관리하는 대장이 되었습니다. 모세의 둘째 아들인 엘리에셀의 후손인 슬로못 가문은 성물의 곳간을 맡았습니다. 27절에서 28절은 성물 곳간에 어떤 물건들을 보관하고 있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은 단순히 회계 업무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것을 거룩하게 지키는 일입니다. 이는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 어떻게 관리되고 보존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영적 교훈입니다. 신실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인간적인 이익으로 바꿀 위험이 있습니다. 재정과 자원의 관리도 하나님 나라 사역입니다. 교회 재정이나 헌금 관리뿐 아니라 우리 일상 속의 물질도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거룩하게 사용하는 것이 신자의 삶인 것입니다. 29절에서 32절은 행정과 재판의 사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있는 레위인 중에서 재판관과 행정관을 세워진 사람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백성을 위한 정의로운 질서를 세우는 자들입니다. 이 단락에서 레위인 이스라엘 자손과 헤브론 자손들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자손은 성전이 아닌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 다스리는 관리와 재판관 역할을 했습니다. 역대상 23장 4절에서 레위인 중에 6,000명은 관원과 재판관이라고 이미 밝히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의 이스라엘 행정과 사법적인 영역까지 활동 범위가 매우 넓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헤브론 자손들은 군인이 되었습니다. 하사바와 그의 용사들은 요단 서편을 관리하는 책임을 맡았으며 여리야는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로서 그의 가장 큰 업적은 다윗이 다스린 지 40년이 되는 해 길랏 야셀에서 용맹한 용사들을 얻은 것입니다. 길랏 야셀은 요단 동편에 있는 지역이며 암몬의 수도 랍바에서 서쪽 14km 떨어진 곳으로 레위인에게 주어진 성읍 중 하나입니다. 헤브론 자손들은 이곳을 점령하고 이곳에 주둔하면서 요단 동편에 있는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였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일과 왕의 일을 하였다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은 종교적 일을 말하고 왕의 일은 행정적 일을 말합니다. 역대기는 레위인들이 종교적, 행정적, 군사적 모든 영역에서 지도자로서 활동하며 이스라엘을 관리하였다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국가 공무원이 아니라 하나님과 왕을 동시에 섬기는 사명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사회 정의와 행정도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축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시스템을 정돈하고 운영하는 일도 영적인 사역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신앙과 사회생활은 분리되었다고 느끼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리에서 섬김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뿐 아니라 법원, 시청, 회사, 학교, 그 모든 자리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입니다. 정직한 관리, 공정한 재판, 지혜로운 행정은 하나님 나라의 문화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성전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충성된 종으로 부르십니다. 세상적으로 눈에 보이는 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시는 자리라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역대상 26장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섬겼던 이름들을 보게 됩니다. 이름 하나하나를 기억할 수 있는 주님, 우리 또한 주님의 시선 앞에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작은 자리에 대한 불만이나 비교의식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떤 자리든 기꺼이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문을 지키든 재정을 관리하든 행정을 맡든 모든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부르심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우리 삶의 자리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 질서와 거룩함을 지켜가는 충성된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보지 않아도 하나님은 보시고 기억하신다는 그 진리를 믿으며 오늘도 감사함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